Airport, airport, 비행기 타고 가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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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어, hi. 안녕하세요. 자, 첫 번째 해외 진출 어딜까요? KPengguin. 이거 여기다 붙일까, 이렇게?
펭수! 오늘 왜 이렇게 근데 옷을 빼입은 거예요?
저 해외 진출한다면서요?
누가요?
이문식이. 오늘 공항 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맞죠?
아, 근데 오늘 해외 진출이 아니고 오늘 팽역 사무소에 오신 펭수를 환영합니다. 오늘 일하셔야 돼요.
저번에도 프랑스 간다고 거짓말해놓고 지금 또 거짓말한 거예요?
이번에는 공항만 간다고 했잖아요.
아, <laughs> 아, 그럼 저거 뭐 해요, 여기서?
교육부터 받아야 되거든요.
왜 해야 돼요?
이유는 없어, 그냥 해.
어, 눈을 뜨시고 팔을 크게 앞으로 올려볼까요? 옆으로 쭉 하면서 뒤로 보냅니다. 스트레칭을 쭉 하면서 하 숨을 내쉬면서 <laughs> 고객 응대하려면 자기 스스로가 즐거워져야 좋을 것 같아서.
아, 근데 이거, 이거 노래가 잘못됐어요. 매니저? 일어나, 일어나. 춤춰. 춤춰.
네, 공항에서는 가끔 새치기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
어.
펭수님이 직원분, 그 나머지 두 분은 줄을 서 계시면 될 것 같은데요.
오케이.
자, 시작하시죠.
어, 아니, 나는 그냥.
뭐야?
누구인가?
아니, 좀 이따 전화할게.
자, 지금 제 앞에는 새치기를 하신 분이 있습니다. 새치기 하신 분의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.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저 새치기 안 했어요.
씨씨티비 돌려요?
아, 돌려보세요.
오케이, 돌렸습니다. 새치기 하셨어요.
어, 아니, 이거 저 아니에요.
이거 저 아니에요? 그럼 제 앞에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?
아, 저 늦었어요. 빨리 가야 돼요. 뭐 하시는
합격!
안 되죠.
그러면 선생님이 직원 해보세요. 자, 어, 여기가 제 줄이네.
어, 고객님, 뒤에 줄이 있으니까 뒤로 가주시겠습니까?
예. 여기 줄이에요.
다른 분들이 다 급하게 먼저 오셔서 줄을 섰기 때문에 뒤로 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 가면.
줄을 일로 서겠습니다.
와우. 와우.
네.
그러면 여기 있는 분은 뭐가 죄예요?
이번 케이스는 보안 검색을 거부하는 승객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응대해야 될지 한번 같이 알아볼 거거든요.
이거 검사 이거 해야 돼요?
아, 네, 들어오세요.
이거 왜 들어가야 돼요?
아, 문을 통과하셔야만 저희가 검색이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.
저는 폐쇄 공포증이 있어서 이거 못 들어가요.
네, 문 옆으로 오세요.
아우 참나.
직접 만져서 검사를 할 건데 괜찮으시겠어요?
오, 저 만지지 마세요. Don't touch me.
아, 터치를 안 하실 거면 문형 탐지기를 통, 통과를 하셔야 되고요.
이거 무서워요.
이게 무서우시면 제가 수강, 그러면은 고객님 비행기를 타실 수가 없으세요.
전 이것도 무서워요. 아, 정말 어떻게 할까요?
네, 고민스러우시죠? 아, 네, 어떤 걸로?
두 개의 장점, 단 장단점을 말해주세요.
여기는 말씀하신 대로 들어오시면 무섭고요. 이쪽으로 <laughs> 들어오시면 만지면 싫다고 하시니까 기분이 나쁘실 거고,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.
어, 가만히 있어봐. 어, 이게 어렵네요?
네, 어렵죠?
아주 말씀을 잘해주세요.
네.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?
터치해주세요.
아, 터치해드릴까요?
예?
만질 때는 저희가 그 순서가 있는데요. 위에 쪽부터 이렇게 만지고요.
어, 만졌어.
쪽을 만지고, 네, 이렇게 진행하는 거고요.
어, 어, 가만히.
네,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탑승하러 가시면 됩니다.
네, 뭐 왠지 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, 이거.
감사합니다.
와우.
다음에는 씨에스 교육을 마무리하겠고요.
오케이.
손 모아서 화이팅 한번 할까요?
화이팅! 하나, 둘, 셋. 화이팅!
화이팅!